어서 오십시오. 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아, 네.
마스크 착용은 기본인 거 아시죠?
시민 여러분, 전 국민적 노력이 필요한 시점에 민족 대명절 추석이 찾아왔습니다. 많이 보고 싶고 그리운 가족들과의 만남을 앞두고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부모님, 아들, 딸, 손주 서로에게 정말 소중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보고 싶더라도 가급적 만남을 자제해 주시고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함께 생활 방역 수칙을 따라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건강한 추석 명절 되시길 바라며 함께 지금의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추석 연휴 건강하고 안전하게 우리 모두 실천합시다.
추석 연휴 건강하고 안전하게 우리 모두 실천합시다.
추석 잘 보내세요.
추석 연휴 건강하게 보내세요. 악수는 X, 간단한 인사는 OK.
옆자리는 X, 거리두기는 OK. 마스크 착용 기본인 거 아시죠?